비 오기 전에 비료 주고 묶어준 거 어찌 이렇게 벌, 벌어져 버렸네. 아, 바보. 저기 하나 감는 거 안 감았구나. 다시 감아야 되겠다. 감아서 꽂아야 되겠다. 고추가 새로 싹 열렸고요. 토마토 비 오기 전에 마당에 작년에 먹고 버렸던 씨에서 새싹이 나서 한 열댓 나무 다시 꽂았고, 호랑이콩, 오이 이렇게 잘 열고 있습니다. 저기는 토란, 이 줄은 고구마를 심을 건데, 아이고 고구마 순이 아직도 손가락만 밖에 안 커서 사다 심으려고 했는데 아이 시내까지 가기 싫어서 게을러 갈수록 힘들어. 일 갔다 오면 힘들어. 쉬어야 돼. 발에 그냥 흙이 듬뿍 묻어서 지금 참깨 지금 네 번째냐 다섯 번째냐, 그래도 세 개 네 개씩 남겨놨어요. 한두 개씩 남기라는데 나는 또 기술이 부족하니까 중간에 죽어버릴 수 있어서 세 개 네 개씩 남겨놓고 지금 흙 덮어주고 있어요. 공기 안 들어가게. 한 줄이 아니라 반줄 포도씨 했어요. 몇 시간째 두 시간 했는데도 이거밖에 못하고 저쪽에 집 물 먹고 시작하려고. 아, 애플 수박이 진짜 너무너무 바람에 흔들리고 참외가 흔들리고 고생했네요. 여 위에 어른들은 참외도 바람에 딱 막혀갖고 괜찮은데 저 어르신 수박도 괜찮고 내 것만 바람통이어갖고 엄청 춤췄네요. 작년에는 그냥 이 바닥에다 맨바닥에다 심어놓고 니 알아서 커 걸고는 신경 안 썼는데도 잘 열렸는데 다시 이쪽에다 옮기고 싶지만 또 너무 커서 죽어버릴까봐 못 움직이고 못 옮기고 지금 낮에 일 해놓고 지금 다섯 시니까 일곱 시까지 두 시간만 더 하고 들어가면 되는데, 음, 어찌됐든 힘들어도 초록초록 하는 이 자라는 모습은 좋은 것 같아요. 세상에 이렇게 꽃이가 며칠 사이에 이렇게 이쁘게 컸어요. 청양고추. 막 비 오기 전에 농약하고 비 오고 나서 농약하고, 제발 감사하게도 아직까지는 농약 안 해도 이렇게 잘 자라주는데, 음, 토란이 너무 사랑스럽게 컸어요. 지금 힘들어서 안 움직이고 가만히 앉아서 이 자리에서 카메라만 돌려 돌려 돌리고 미나리도 초록초록 잘 큰데 이번에도 비에 계속 쏟아져서 어르신 절대 신경 안 써. 물 내려가라 흘러가라. 또랑에 지금 물이 그대로 있어요. 꼬독꼬독 말려야 벌레도 안 생기는데. 아이고, 좀 물 좀 먹고 또 시작을 해야지. 옆에 언니는 농사 잘 지어놨어. 깨도 잘하고 어르신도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놓고. 그래도 내게 좋아. 아직까지 약 안 해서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 하면서 살아요. 감사합니다. 고추가 너무 예쁘게 열렸어요. 감사합니다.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오이, 옥수수, 토마토, 아들 손지 서방님 따다 줄 일 생각하면 신났지 뭐. 아휴, 허리야. 농사는 쉬운 게 아니야. 농사는 아무나 짓는 게 아니야. 진짜 농사는 전문가가 짓어야 돼. 이거는 취미도 부업도 본업도 아닌 미친 짓을 하고 있어.